오늘 남자 둘이 <laughs> 차 안에서 이렇게 어, 방송을 찍게 되니까 굉장히 기분이 <laughs> 이상하네요. 마치 어, 조금 묘한 분위기도 되면서 어찌됐든 저희는 오늘도 교육적인 이야기, 의미 있는 이야기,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예. 음, 음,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눠볼 주제는요. 음, 지금이 아마 영재 시즌일 것 같아요. 영재 선발과 관련된 각종 연, 영재원들의 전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영재 전형에 앞서서 우리가 기본적인 이야기들을 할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영재에 대해서 갖고 있는 오해나 신화적인 그런 믿음들이 있거든요. 어, 그런 이야기도 필터링을 하고, 그리고 진짜 영재들이 갖고 있는 특성을 이해한다면 조금 더 의미 있는 어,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음, 음,
우리 대성 선생님, 영재에 대해서 조금 어, 지식을 좀 풀어주시죠.
음, 예.
경험과.
예, 저도 이제 영재를 영화나 책으로 먼저 접을 하고 접하고, 근데 대학교 부설과학영재원에서 한 칠, 팔 년을 이제 되게 고도 영재들을 가르쳐 봤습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삼, 사 학년 학생이지만 뭐 중학생 이상의 이런 지식과 어떤 문제 해결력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었는데요. <clears throat> 실제 영화에서 나왔던 그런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들이었고, 요거를 좀 안내를 해야지 어, 학부모님들이 아, 우리 아이에 대해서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영재원에서 저희가 고도 영재들을 만나면서 가졌던 신화적인 환상들 있잖아요. 저희가 한 그런 오해들을 한번 좀 이렇게 쫙 한번 열거를 해서 제시를 해드리고 하나하나씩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팩트를 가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영재들에 대한 믿음, 영재들은 싸가지가 없다. 오엑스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 이거는 세모입니다. 그러니까 영재 아이들이 이제 뭐 이렇게 버릇이 없다 <clears throat> 그런 게 아니라 근데 과제 몰입력이 상당히 뛰어나요.
음,
그래서 어른들의 말도 귀담아 듣지 못할 정도로 본인의 이런 생각, 사고 과정에 많이 빠져 있는 경우가 있고, 어, 두 번째는 이제 자기가 관심 있고 생각한 거에 대한 자부심이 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영재 학생들 중에 너무나 뛰어난데 친구들이랑 같이 이제 팀 프로젝트를 할 경우에 의견 충돌이 났을 때 그거를 참지 못하고, 물론 그 아이가 일리가 있고 다른 아이들 말도 일리가 있는데 그거를 협의하는 과정에서 충돌을 나는 아이들이 좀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지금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영재들은 싸가지가 없다. X라는 말로 들리나요?
그렇죠. 오해죠. 근데 싸가지 없이 보일 수도 있다.
음, 아, 그렇죠.
예, 예.
그 학생들이 갖고 있는 특성 때문에 그렇게 보일 수도 있지만 원래 그런 건 아니다.
음, 음.
두 번째는 영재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한 분야에서만 뛰어나다. 아니면 팔방미인이다. 오엑스.
아, 이것도 세모입니다. 그러니까 팔방미인형 같은 영재 아이들도 가끔 있어요. 근데 보통 영재 아이들, 특히 사- 이런 고도 영재는 이 본인의 관심 분야 그리고 이렇게 뭐 어떤 영역이 좀 있더라고요. 수리 영역에 아주 극도로 뛰어난 아이들, 혹은 과학 탐구나 과학 개념을 정말 잘 이해하는 아이들, 또 어떤 아이들은 정말 독창적이고 자신만의 이런 세계가 정말 예술가와 같은 그런 영재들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어, 어머님들께서 음, 우리 아이가 어, 뭐 이렇게 이것저것 다 영재니까 정말 성격도 좋고 이해심도 크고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영재 아이들이 의외로 잘 싸우기도 하고 뭐 동생과 막 티격태격 많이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 조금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영재에 대해서는 흔히 이제 신화적인 믿음 중에 하나가 이제 영재는 한 분야에서 뛰어나다.
음,
그렇지만 다른 부분에서는 미흡하다. 특히, 특히 이제 지식, 지식적인 부분에서는 다른 아이들보다 더 빠른 성장을 보이지만 정서적인 부분 같은 경우는 또래 학생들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지식과 지적인 성장, 지적인 능력과 그런 정서적인 부분이 불균형에서 오는 그런 혼란들이 있다.
음, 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가 되는, 되는데, 이제 영재들 같은 경우가 한 분야에서 뛰어난 것들, 영역 특수적인 것, 그리고 영역 일반적으로 두루두루 잘하는 학생들.
음, 음,
근데, 근데 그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이론적인 부분을 배제하고서라도 제가 가르쳤던 많은 이제 영재 학생들 같은 경우에 이제 어떤 뛰어남에 있어서 한 분야에서 뛰어나고 그런 아이들도 있고 여러 분야에서 뛰어난 친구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는 무엇이 맞다라는 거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로 정의 내리지는, 내리긴 어렵지만 이건 있어요. 결국 성공하고 만족하고 지덕체가 조화롭게 성장하는 영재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수학과학 분야에서도 뛰어난 재능이 있더라도 예술을 즐기는 학생들이더라고요.
음,
회복 탄력성이 큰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는 조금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조금 반성해야 될 부분이 영재들의 삶이 과연 행복한가에 대해서는 많은 연구에서 이제 question mark를 던지고 있거든요.
음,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가 영재였으면 좋겠다라는 것은 마음은 간절한데 우리 아이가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라는 것에서는 조금 다르거든요. 저희가 영재 학생들 같은 경우는 특수교육 대상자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감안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세 번째 오해.
예, 음,
영재들은 슬럼프가 있다 없다.
예, 슬럼프가 있습니다.
음, 아, 좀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특히나 이 영재들을 모아놨을 경우에 이 영재들이 슬럼프가 있어요. 왜 그런 슬럼프가 생기냐 하면 영재이기 때문에 주변에 혹은 학부모님들의 혹은 선생님들의 그런 과도한 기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어, 특히나 그런 거를 되게 자기가 어, 이렇게 좀 보여주고 싶어하고 달성하고자 하는데 이런 고도 영재를 모아놨을 경우에 상대평가가 되고 혹은 과학고에 갔을 때 상대평가가 됐을 때 그거에 대해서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음, 음,
그래서 어, 영재 학생들이 음, 그 고도 영재들을 모아서 교육을 했을 경우의 장점, 어, 상당히 학습 결과물이나 학습 과정에서 정말 뛰어난 성과를 이뤄낼 수 있는 그런 좋은 장점이 있는가 하면 이 평가에서 어, 이런 상대평가가 이루어지면 또 좌절감이 되게 시- 극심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할 말이 있는 게, 너무 이제 이론적인 얘기로 가면 그렇지만, 어, 저희가 어떤 영재들의 창의성 발달, 이제 그런 성장 단계에 맞는 창의성, 아유, 저 발음이 죄송해요. 창의성 발달 곡선을 보면 분명히 이제 계단식 현상, 계단식 발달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많은 학자들이 초등학교 사 학년 시기에 창의성 발달에 이제 슬-, 슬럼프가 온다라는 이제 연구 결과도 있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이제 교육 현실에서 대비해 보면 특히 여학생 영재들이 육 학년에서 중학교 진학했을 때 이제 중학교 시기에 이제 슬럼프가 와요. 그때가 뭐냐면 사춘기가 오거든요. 대부분 영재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부담감들을 갖고 있는 건 다 사실이에요. 부모님들이 어, 영재 학생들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다. 근데 그 믿음이라는 건 사실은 부담과 종이 한 장 차이거든요. 근데 여학생들, 영재들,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잘해야 된다는 생각들을 갖고 있는데 사춘기의 그 감성과 더불어서 약간 슬럼프가 오게 돼요. 그럼 그거를 부모님들이 실망하실까봐 숨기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한 번의 실패나 좌절이 왔을 때 자기 효능감이 떨어지면서 일부러 어떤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를 멀리하는 경향도 드러나기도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 그런 슬럼프 현상, 우리 보통 학생들이 다 겪는 사춘기처럼 영재 학생들은 지적으로 정서적으로 슬럼프가 있다. 자, 요거는 그렇게 넘어가고요.
예,
그 다음에 이런 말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모든 아이는 영재다.
음,
그리고 어떤 분들은 영재는 극소수의 고도 영재, 다른 말로 하면 천재를 가리킨다.
음, 음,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대성쌤이 요즘 현, 현대적인 개념에서 영재, 전자가 맞다고 생각하세요?
음.
후자가 맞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학술적으로는 이제 과거에 삼 퍼센트의 학생들을 이제 영재로 봤다가 근데 추후에 여러 학자들이 뭐 이십 퍼센트까지도 보고 그리고 근데 영재성을 다양하게 이렇게 다중지능의 개념으로 본다고 하면 어, 모든 학생도 영재다라고 하는 그런 주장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근데 교사이고 교육자로서 저는 후자의 그런 의견에 되게 동의를 하는 바이고요.
음,
그 아이들은 저기 무수히 많은 그 잠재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단순히 수학, 과학 한 가지 측면으로만 보면은 없을 수 있어요.
음, 음,
하지만 뭐 그 아이가 관심 있어 하는 영역 혹은 여러 가지 그 살면서 경험을 하면서 그 바뀌고 하는 여러 가지 성향 안에서 분명히 영재성이 하나씩은 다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 가지 말, 생활의 달인이라는 <clears throat> 티비 프로 보셨나요?
네, 전, 네네.
어떤 초밥집 장인은 그냥 딱 잡으면 정확한 무게로 똑같이 그걸 계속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사실 전 영재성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영재성도 타고나는 것도 있지만 환경, 환경 속에서 만들어가는 것도 있고, 그리고 재능의 스펙트럼을 넓게 본다고 한다면 영재성은 누구한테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음, 제가 이거 대성쌤이 영재학원 하시면 성공하시겠는데요. 그러니까, 아, 이거 조금, 아, 논란이 될 수 있는 말입니다. 이거는 절대 이제 영재 관련 학원에 계신 분들을 욕되게 하는 말이 아니라 농담인데 조금 제가 잘못 말씀드린 것 같고, 어, 저는 좀 반대 의견, 반대쪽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예.
같은 이야기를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저는 영재라는 거는 이제 가능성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요즘 학생들 같은 경우에 어떤 소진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특히 학업에서 자기가 갖고 있는 것들이 항상 어떤 잠재 능력에 초점을 맞춰주기보다는 지금의 갖고 있는 상태에서 투입이 되는 형태로 어떤 수동적인 객체로 받아들여지고 있거든요. 영재라는 것은 가능성을 가졌다. 그리고 그 가능성을 적극적인 에너지로 전환하는 것은 부모님이나 지도교사의 도움이 필요로 한 거죠. 근데 영재라는 것에 대해서 가능성은 저는 고도 영재에 좀 초점을 맞추고 싶어요. 우리 대성스님이 만드는, 말씀하신 것처럼 가드너의 다등, 다중진, 아, 발음 죄송합니다. 다중지능 이론과 같은 측면에서 본다라고 하면 그 학생들도 물론 소중하죠. 저는 근데 그것을 인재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모든 학생들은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다양한 재능들을 열심히 노력을 해서, 어, 저희가 일만 시간의 법칙이라고 하죠. 열심히 노력해서 그 기능을 갈고 닦고 자기의 잠재 능력을 이제 발휘한다라면 인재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여기 있는 여-, 저희가 영재라는 것은 조금 명확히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제 많은 학생들을 만났는데, 저희가 흔히 말하는 영재교육 대상자의 학생들, 부모님에 의해서 억지로 끌려오고 리드된 친구들은 굉장히 힘들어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저희는 영재교육이라고 한다라면 과거에, 어, 학교 단위의 영재, 그 다음에, 어, 대학교 부설 영재원, 그 다음에 교육청 단위 영재, 또 이제 특목고, 이제 과학고 같은 경우, 그리고 또 영재학교에 있는 영재인데, 그 영재 학생들에 대해서 사실은 영재 학생들한테 필요한 교육을 위해서는 영재의 범위를 추상적으로 하기보다는 좀 명확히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창의성과 그 학생들이 갖고 있는 지적인 부분, 그리고 영역 특수적인 부분, 그런 부분들을 정확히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삼 퍼센트, 일 퍼센트 그렇게 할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야지 그 학생들이 갖고 있는 능력을 발휘하기도 전에 옆에 친구와, 친구와 협력하기도 전에 좌절하고 힘들어하고 난 안 돼 라고 포기하기가 쉽거든요. 저희가, 어, 제가 대성쌤이 저희 이제 한창 언론 매체에 주목을 받던 영재들이 굉장히 고통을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음,
그런 것도 그 학생에게 필요한 교육이 아니라 정말 부모나 사회에서 요구하는 그런 그 모습에 맞춰졌기 때문에 이제 실패 어려움을 겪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다음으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영재 만들어진다, 타고난다.
음.
아, 조금 연장 비슷한 얘기죠?
예, 아니, 제가 근데, 예, 저는 두 가지 다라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그 베토벤을 아시죠? 그래서 뭐 타고난 천재로 다들 오해를 하시는데 실제로 그분의 이런 영화나 일대기를 보면은 어릴 때 음악 교사였던 아버지에 의해서 되게 엄격하고 장기간에 걸친 그런 엄격한 교육을 받았고, 어, 그리고 처음 초창기 때는 되게 모방 작품에 치중을 했다가 어느 정도 그게 완, 숙련도가 올라갔을 때 약간 창조성이 발휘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아무리 뛰어난 재능이 있어도 우리가 근데 농사를 <laughs> 비유하자면 아무리 밭이 좋아도 그 밭을 일구고 잡초를 뽑고 씨앗을 뿌리지 않으면 이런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없는 것처럼 영재는 타고난 탤런트라고 하나요?
음,
이런 재능과 그 다음에 그 충분히 적절한 환경 그리고 좋은 교육 그리고 그 중에서 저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멘토가 꼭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영재 그 뛰어난 역사적인 인물들을 보면은 어, 상당히 그 아이의 그런 심리적인 고민을 같이 나누고 어, 이런 성장을 독려하고 격려하고 뭔가 실패했을 때 극복할 수 있는 위안을 줬던 그런 분들이 꼭 계시더라고요.
음, 멘토 중요합니다. 음, 그 부분은 이제 맞는 말씀이에요. 근데 분명한 거는, 어, 과거의 어떤 주입식, 그리고 이제 어떤, 어, 굉장히 권위적인 그런 리더십이 아니라 아까 멘토링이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그런 관계가 될 때 실제로 미국 같은 경우에서는 대부분 영재 학생들을 위한 교육에 있어서 그런 멘토가 배치가 되거든요. 그 멘토의 역할에 따라서 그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달라집니다.
음,
어, 그런 의미에서 저희 영화 굿윌 헌팅에서 나왔던 우리, 어, 그, 어, 로빈 윌리엄스가 생각이 나네요.
로빈 윌리엄스인가? 음,
그러면 제가 또 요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다음 질문은 영재 아이고, <laughs> 제가 말씀드리다가 까먹었네요.
예, 예,
네, 대성선생님, <laughs> 대성선생님 이어주세요.
예. 그래서 어, 그 영재에서 그 광부성이라는 게 있거든요.
음,
그래서 되게 막 열성적으로 막 제가 가르쳤던 아이 중에는 책상에 앉아 있지 않아요. <laughs> 서서 뭐 수업을 합니다. 근데 결과물들은 정말 독창적이고 기발하고 정말 퀄리티가 높았던 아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영재가 어떻게 보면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좀 이상한 모습들이 있다. 오엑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X라고 생각합니다. 영재가 갖고 있는 이상한 모습, 그러니까 그 영재가 갖고 있는 이상한 모습이라기보다는 사실은 우리 학교 교육의 한계였던 것 같아요. 그동안은.
음,
어떤 주입식 교육이나 저희 과거 포드주의라고 하죠. 포드주의가 뭐냐면 미국 자동차 포드가 대량화된 표준화된 생산체제를 구축해서 그 당시에 어떤 산업화를 이끌었지 않습니까? 지금 인재도 예전처럼 어떤 주입식 교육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인재가 아니라 학생들한테 맞춤형 교육이 필요하거든요. 저희가 대부분의 이제 영재 학생들 같은 경우가 일반적인 교실 환경에서 조금 선생님들이 보시기에는 괴짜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그 괴짜처럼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다른 학생들의 수준에서 머물러 있지 않고 돌발적인 질문을 하거나 혹은 자기 탐구 주제에 빠져요. 그리고 또 선생님이 다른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수업 속에서 자기가 선생님의 관심을 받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저거는 그거는 이제 어떤 괴짜적인 모습이나 부적응의 양상이 아니라 그 학생에게 필요한 맞춤형 교육이 제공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저희가 그 부분 같은 경우에는 학, 우리 학교 교육을 조금 반성할 필요도 있어요. 뭐냐면 기초학력이 저하된 학생들을 위한 어떤 추수적인 지도나 그런 관심들은 굉장히 강조되지만 어, 기존의 학생들보다 조금은 빠르고 조금은 심화된 과정을 필요로 하는 영재 학생들한테 그런 과정이 주어지지 못하거든요. 근데 이제 선생님들이 간혹가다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뭐냐면 영재 학생들 같은 경우에 부적응의 양상, 정해진 커리큘럼이나 규정된 클래스의 수업을 따라오는데 좀 일탈의 행동을 보일 것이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사실은 대부분의 영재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어, 자기와 수준이 맞는 그런 수업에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떤 방과 후에 그 학생들을 위한 심화 과정이나 지적인 욕구를 충족시켜 줄 필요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희가 흔히 말하죠. 모범적인 영재, 모범적인 학생, 학업적 창의성이 있는 학생, 그리고 창의적인 괴짜가 있잖아요. 이제 앞으로의 학교는 이제 그 두 학생들을 다 포용해야 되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예.
그래서 오늘 영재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한번 탐구해봤고요.
아니, 뭘 끝내려고 하세요.
예.
또 제가 많은데 내가 아까 생각했는데 까먹어서 말을 <laughs> 못했습니다.
<laughs> 예. 그거 말씀해 보셔요.
그러니까 저희가 흔히 이제 하는 오해가 뭐냐면, 어, 영재 같은 영재 학생들 같은 경우에 어떤 이제 나중에 이제 진학이나 진로에서 어떤 이점들이 있을 거라는 생각들을 하시거든요. 영재원에서 교육을 받은 학생, 나중에 진로 진학에 도움이 되나요?
그러니까 근데 과거에 이제 생활기록부에 그런 영재 학급, 그다음에 뭐 과학대 이런 게 기재가 됐다가 이제 그게 무분별한 사교육을 유발한다고 해서 지금은 이제 최소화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근데 그 직접적으로 그런 생활기록부에 기재가 되지 않더라도 그 학생이 이제 영재 교육을 하면서, 근데 물론 상황에 따라 다 다르겠지만, 어, 그런 조금 더 지적인 자극도 많이 받고, 그 다음에 그 이런 학습의 경험이 분명히 그 아이의 성장 과정에서는 큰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면 저희가 이제 조금은 실질적인 이야기들을 한번 해볼게요. 영재원 진학하려면 사교육 필요하다, 필요하지 않다.
음. 그러니까 과거에는 사실 되게 지식을 묻는 심층 문항들이 많이 나왔고, 특히 수리적인 문항들이 많아서 어, 그거를 사실은 어떤 학교 학습을 가정에서 받고 그 정도로 하긴 좀 어려움이 있지 않았었나. 근데 지금 이제 코로나십구로 이제 영재원들이 이제 관측, 이런 서술형, 개방형 문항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은 조금 가정에서 준비를 한다면 가능, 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조금 대성 선생님이 이상적인 말씀을 해주셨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이 사교육은 영재학원에, 영재학원, 아, 영재학원이 아니라 영재원에 이제 진학한 학생들이 영재원 진학과는 별도로 굉장히 많은 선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선행도 어쩔 수 없이 필요하다라는 생각도 해요. 우리나라 교육 현실에서는.
음.
그래서 그런 말씀들이 있으시거든요. 초등학교 때 중학교 과정을 끝내고 중학교 때 고등학교 과정을 끝내야 된다. 그리고 실제로 중학교에 진학해서는 이제 고등학교에 가서는 심화 문제를 계속 풀어야 된다. 그런 고정된 픽스된 이제 룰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은 사실은 부정할 수 없는 건 사실입니다. 지금 현재 입시에 초점을 맞춘다면. 그렇지만 그 학생이 입시 이후에 애프터를 생각한다라면 저는 영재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어떤 창의적인 발상, 그리고 창의적인 성취, 이런 것들을 경험해본 학생, 그리고 뛰어난 학생들과의 경쟁과 협업을 하는 학생, 그 학생들이 어떤 자기가 원하는 진로와 직업을 이제 직업의 길을 갖게 된다라면 그때부터는 역량은 진짜 비교가 안 되거든요. 주입식 교육에 의해서 만들어진 학생과 어떤 정말 영재로서의 잠재 능력을 발휘해온 학생과는 나중에는 어떤 성과 부분에서는 굉장히 커요.
음. 그러니까 저도 근데 그 책이 생각이 나요. 서울대에선 누가 A 플러스를 받는가. 그러니까 순한 양을 키운다는 거고, 단순히 이제 자기 생각 없이 교수님의 말을 그냥 그대로 노트 필기하고 외우는 그런 수동적인 인재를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뭐 논란이 많지만 사회가 되게 급속한 변화가 있고, 거기에서 이제 새로운 여러 가지 직업이라든가 필요한 인재나 이런 기능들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과거의 주입식 교육이 분명히 이제 벽에 부딪힐 거다.
음.
그래서 물론 지식이 소용없다는 건 아닙니다. 영재성이든 창의성이든 지식을 기반으로 하지만 단순히 수동적인 지식 수동 주입 뭐죠?
음.
이렇게 딱 받아들이는 인재로는 한계가 있다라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그렇죠. 그건 이제 어떤 삶의 자세에도 다 맞닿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영재원에서도 많은 학생들 보면은 헬리콥터 맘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어머니가 쉬는 시간마다 간식 갖다 주시고 창문 밖에서 기다리시고, 학생들이 영재원에서 교육받는 동안 이제 영재원 앞에 이제 어떤 어, 그 뭐죠?
음,
이제 의자에서 벤치에서 기다리시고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저 학생들 같은 경우는 참 든든하기도 하겠다라는 생각도 들지만 저 학생들이 갖고 있는 이제 어깨를 짓누르는 무게가 굉장히 클, 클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음,
저는 이제 우리 대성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나라 영재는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영재의 모습과는 다릅니다. 그렇지만 그 영재를 키우시는 부모님의 마음은 똑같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학생들의 행복의 관점에서 좀 생각을 해 주셨으면 어떨까. 실제로 이제 저희 예전에 보면 우리 대성 선생님이 얘기를 하셨지만 카이스트에 진학한 학생들의 상당수가 어, 대학에 전학, 진학해서 절망감을 맛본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항상 자기가 뛰어나고 제일 뛰어났고 혹은 제일 뛰어난 집단에 있었는데 실제로 대학에 왔을 때 자기가 공부해오고 뛰어나다고 평가받았던 것에 비해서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게 되거든요. 뛰어난 학생들끼리 경쟁을 하고, 그리고 그 속에서 내가 특별하지 않다라는 것도 알게 되고, 그리고 그 속에서 이제 자기가 지향하는 목표가 많이 흔들리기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저는 근데 영재성 있는 아이들, 그리고 부모의 이런 사랑과 관심, 보살핌 속에서 자란 아이들을 근데 어린 시절에는 그런 게 상당히 필요하지만 이제 서서히 그 독립시켜주는 과정, 영재도 스스로 독립하고 스스로 자신의 길을 갈 수 있는 영재 진로 교육의 필요성에 대해서 저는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그리고 어 지금 아이들이 대학에 가서 되게 좌절하는 거는 그런 뛰어난 아이들과의 경쟁도 있지만 목표가 그냥 단순히 대학 입시였기 때문에 그 이유를 찾는 거를 그냥 막연히 해왔기 때문에 힘든 게 아닌가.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이 꿈이 있으면 사실 힘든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영재 아이들의 어, 이런 지적인 사고력만 신장시킬 게 아니라 그 진로 교육이나 멘토링도 좀 더 강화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대성 선생님은 항상 성인 군자 같은 말씀을 하는데, 근데 조금 저희가 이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날것의 이야기를 할 필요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찍은 지 몇 분 됐죠? <laughs> 이십사 분 됐으면 조금 더 얘기해도 되겠네요.
이십사 분 됐습니다.
아까 얘기할 때는 이제 이게 늦은 밤 차에서 만나갖고 힘들었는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재밌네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저희가 영재원에서 이제 영재 학생들을 지도한 지 한 십 년 이상이 됐잖아요. 어, 그 학생들이 어떻게 성장해 갔는가 한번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저희가 이 학생들 같은 경우 정말 뛰어나다라고 생각했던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는 지금 근데 가, 이제 물론 열심히 잘 살고 있는데 지금 보는 모습은 약간 항상 매너리즘의 냉소적인 태도를 보여요. 그러니까 그 학생이 갖고 있는 직업은 특정 편견을 줄 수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 학생이 이제 과학자로 커가기를 바랬는데 실제는 그런 모습은 아니었어요.
음,
또 반면에 정말 괴짜 같은 친구가 있었어요. 얘가 어떻게 영재원에 들어왔나? 그런데 이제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정말 기상천외 했거든요. 그리고 이 친구는 사실은 학업 성적은 다른 친구들만큼 뛰어나지 못했어요. 근데 그 학생들이 갖고 있는 것 중에 제가 굉장히 감명, 이제 눈여겨본 것은 열정이었거든요. 근데 지금도 즐겁게 본인이 희망했던, 어, 과학자의 길을 가고 있고 그 속에서 이제 꿈을 키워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여러 가지 스타트업 기업에서 이제 그 친구를 영입하기 위해서 많은 스카우트 제의를 한다라고 생각을, 스카우트 제의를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또 반면에 너무나 선생님 말, 말을 잘 듣는 이제 여학생이 있었어요. 제가 저번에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이제 그런 정말 지극히 너무나 선생님들이 좋아할 만한 모범생이었는데 그 친구는 과학에 관심이 많았는데 지금 훌륭한 의사 선생님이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경우들을 보면서 음, 조금은 영재도 성장을 해가면서 자기 꿈을 찾아가는 과정들이 필요하겠다. 우리 대성 선생님 말씀에 동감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영재 개인이나 뭐 학부모님들의 탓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사회가 되게 이게 좀 튀어나온 못은 망치에 맞는다라는 그 속담처럼 상당히 그 틀에 박힌 모습을 되게 강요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 그리고 저는 근데 미국 같은 경우 구글이나 이런 데서 일부러 절대 답이 나올 수 없는 문제를 이렇게 출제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실패에 대해서 그, 이렇게 그거에 면역이 생기고 그리고 도전 정신을 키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우리 영재 학생들 어, 이런 개인의 문제라기보다는 우리 사회의 여러 가지 인식이라든가 그런 것들도 약간 같이 한번 고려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영재들 같은 경우가 보통의 다른 학생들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어떤 어, 여러 가지 재능과 잠재 능력을 갖고 특수성을 가진 아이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지금 우리 대성 선생님이 주차를 잘못해갖고 차를 옮겨야겠네요.
음, 음. 예, 예, 여기까지 오늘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